오늘 더블 언더 패스 해보겠습니다. 자, 더블 언더 패스 기본 해보고요. 자, 안쪽으로 벨트. 자, 여기서 이마나 뺨. 그 다음에 가슴에 붙이고, 자, 무릎을 벌렸던 무릎을 좁혀주고 탄력으로 끌어올려요. 그래서 올려 태웠죠? 자, 여기서 엄지손가락 아래 깊게 앞발 잡고 들어올리면서 넘어갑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자, 벨트 잡자마자 이마를 최대한 가슴 쪽으로 붙이면 자동으로 누르게 되겠죠. 자, 무릎 붙이고 끌어오는 거예요. 올려 태웠죠? 여기서 깊게 잡고 벨트 잡은 쪽 엉덩이 들어올리고 사이드 스텝. 네, 이쪽에서 한번 더 할게요. 자, 들어, 하나, 둘 갑니다. 무릎 붙이고 올려 태웠죠? 누르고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올려주고 사이드 스텝. 네. 자, 이렇게 더블 언더 패스 해보겠습니다. 둘, 셋. 자, 용빈이. <laughs> 자, 언더 들어가서 벨트를 잡았는데 상대가 이제 손을 양소매를 잡아서 디펜스가 들어오는 거예요. 자, 먼저 할 일은 오른손 소매를 같이 잡아줘요. 그 다음에 오른발. 자, 여기서 이제 시선 골반 쪽에다가 붙이고 왼손 팔을 끌어당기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자, 잡아주고 왼손 당기면서 오른손 걸쳐서 네, 사이드. 자, 다시 들어가서 벨트를 잡았는데 소매 컨트롤. 자, 여기 소매 컨트롤 때 내가 당기려 할 때 날 당겨보세요. 이게 안 끌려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가 내 소매를 잡아서 디펜스 했을 때 하나, 둘, 머리 붙이고 끌어당겨서 최대한 깊게 당겨요. 자, 이렇게 당겼어. 팽팽하게 당겼을 때 상대가 트라이앵글 잡으려고 해요. 트라이앵글.
또 고개 돌리면서 이럴 때는 고개를 반대로 돌리면서 목을 눌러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들어가서 소매 하나, 둘, 고개 붙이고 셋. 자, 상대가 트라이앵글 잡지 않으면 내가 잡으러 들어가서 팔 계속 끌어당겨줘야 됩니다. 당겨서 넘겨주고, 또는 상대가 하나, 둘, 셋, 트라이앵글 잡았을 때 고개 반대로. 네. 자, 이런 식으로 대처해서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둘, 셋. 자, 제 상황이냐면, 자, 어떤 상황이냐면, 잡았어. 상대가 소매 잡았어요. 자, 여기서 내 팔 잡고, 소매 잡고, 안으로 넣어서, 자, 넘어가려고 할 때 상대가 다리를 이렇게 내리는 상황이야. 이렇게 내려서 넘어가 보세요. 이렇게. 이거를 아래로 내려서 디펜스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들어갔어요. 잡고, 발 세우고, 이게 아래로 내렸죠. 자, 이럴 때 보세요. 왼발 하나. 자, 여기서 다리 넘기려면 날 밀어보세요. 쓰러지겠죠. 팔꿈치 한 번 더 뒤로 중심 잡고 밀어보세요. 이렇게. 네. 둘, 셋. 이렇게 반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내려오시고요. 아, 내가 해야 되겠죠? 네. 자, 들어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래로 내려오면 다리, 팔꿈치, 둘, 셋. 다시. 하나, 둘, 머리, 셋. 아래로 내려갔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남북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네. 한 번 더요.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막았어요. 셋, 팔꿈치, 무릎 누르기로 넘어가도 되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네. 자, 더블 언더. 하나, 둘, 셋. 아래까지 성급하게 손을 빼서 누르려면 팔 잡아당겨서 틀어요. 그래서 잡았을 때 무릎 쪽을 손 당겼죠. 오른손 무릎을 그대로 잡는 거예요. 바지를 잡아서 몸쪽 치려고 하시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몸 아래쪽으로 붙이려고 해야 돼요. 이거를 빼서 누르려면 반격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잡았죠? 하나, 둘, 그래서 슬라이드 해놨는데 발 아래까지 내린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누르려면 하이가 잡히니까 여기서 오른손 무릎을 몸쪽에 붙이고 고개를 반대쪽으로, 그 다음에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서 중심을 <laughs> 마이크 자꾸 빠져 이게. 네, 중심을 잡으면 돼요. 다시 잡고 하나, 둘, 팔 완전히 내려. 그렇죠. 무릎 몸쪽에다가 고개. 자, 여기서 어깨로 이거를 누르면서 동시에 손도 놔야 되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갔죠? 하나, 둘, 내려가면 무릎, 고개 돌리고 이두 어깨로 이거를 다리를 누르면서 붙인 다리 붙였다가 누르면서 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해볼게요. 둘, 셋. 하나, 둘. 다리 갈 때 고개 확실하게 반대쪽 골반에 붙여주면서 잡으세요. 자, 여기서 상대 아래 막으면 잡고, 자, 고개 돌려서 롱 스텝으로 다리 깔고 앉아요. 자, 왼손 빼서 여기서 오른팔 빼서 겨드랑이 붙이고 왼손은 무릎. 자, 저항 쓰러뜨려야 돼요. 그 다음에 무릎 돌려놓고 마운트까지.
자, 잡았습니다. 하나, 둘, 발레리 디펜스. 잡고 붙이면서 롱 스텝. 둘, 왼쪽 다리 바닥에 누름. 끝까지 누르고 올라가야죠. 마운트. 자, 영미씨, 들어오세요. 네. 더블 언더. 소매 잡으세요. 하나, 둘, 내리며, 잡고, 아래로 내리면서, 롱 스텝. 팔 빠졌죠? 하나, 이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잡고, 붙이면서 다리 보세요. 셋, 넷, 마운트까지 넘어옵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더블 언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운트까지. 자, 해보겠습니다. 둘, 셋.